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 오늘도 쎈B 수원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26번부터 할 차례죠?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어제 26번부터 29번까지 했죠? 30번부터 할 차례예요. 계속 지수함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를 얘기하고 있어요. 정의역을 주어줘야지 일반적인 상황에서 이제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고요. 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밑을 잘 보고 언제 최대가 되고 언제 최소가 되는지 이제 잘 살펴봐야 된다 그랬거든. 자, 30번 문제부터 볼게요. 자, 정의역이요. 마이너스 1부터 2 사이라 그랬어요. 요런 함수가 있는데 y는 이것도 합성함수의 형태죠. 3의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 x equal a에서 최대값 b를 가진다 그랬거든. 그치? 그래서 최대값을 구해야 되고 그 최대값을 가지는 x가 언제인지, 그치? 어디인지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밑부터 보세요. 아, 이거는 증가하는 요런 형태죠. 그쵸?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x는 마이너스 1에서 2로 움직이지만 우리는 얘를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이거는 몇 차 함수예요? 2차 함수죠. 그쵸? 2차 함수인데 생긴 게 요렇게 생긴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될 거야. 그리고 꼭지점의 방정식, 꼭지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요. x-1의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1이 또 생기니까 마이너스 2가 돼서 요 꼭지점이 x equal 1이고요. y 값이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2가 되는 요런 2차 함수가 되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은 우리 최대값을 구하자 그랬거든요. 최소값은 쉬운데요. 얘 같은 경우는 최대값은요, 우리가 따져줘야 됩니다. 자, 뭐를 도입해서 가져오냐? 정의역이 주어졌죠? 요 정의역은 이 2차 함수로 가져갈 거예요, 내가. 근데 정의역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2 사이라 그랬거든? 그러면은 2가 더 가깝거든요. 1의 입장에서는. 그치? 꼭지점에 비해서 2가 더 가깝고요. 마이너스 1은 좀 더 멀어요. 그쵸?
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요 주황색 박스 친 요 함수에서, 그치? 얘가 지금 최대값을 가지려면 이 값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최대가 돼야지 전체가 최대가 된다는 거야. 알겠니? 그럼 최대가 될 때는 x값이 몇이에요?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요 마이너스 1을 여기다가 집어넣는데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그치? 이 함수니까. 그럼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은요, 몇이 나와요? 2가 나오죠. 그쵸? 그래서 요 값이 2가 나오기 때문에 3의 제곱이 돼서 요 전체 함수의 최대값 large m, 즉 b는요 몇이 된다는 거야? 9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요 유형을 좀 잘 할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합성함수에 대한 이해도 좀 있어야 되고요. 언제 최대가 될지 언제 최소가 될지를 정확하게 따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될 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31번 볼게요. 자, 요것도 같이 선생님이랑 요 유형을 꼭 다시 복습하고요. 어떻게 푸는지 잘 익혀 놓으세요. A가 0에서 1 사이라 그랬지? 근데 함수가 어떻게 생겼냐면요. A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6이라 그랬거든? 근데 이거의 최소값이 몇이라 그랬냐면은 27분의 1이라 그랬어. 그랬을 때 상수 a의 값, 딱히 x의 범위를 주어주지 않았죠, 지금. 잘 봐. 얘는 어떻게 생긴 함수야? 감소하는 형태의 함수야. 근데 얘의 지금 최소값을 구하려면은요, 요 분홍색 박스 친 부분이 어떻게 돼야겠어? 요 값이 클수록 지금 뭐야? 요 클수록 전체 값은 작아지는 거지, 최소값이 거지, 그치? 그러니까 나는 요 분홍색 박스에서 가장 큰 값을 찾아낼 거거든? 그 큰 값을 어떻게 찾느냐? 이것도 몇 차 함수예요? 2차 함수지. 이렇게 생긴 y equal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6x 마이너스 6이고요. 꼭지점을 찾아봅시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죠. 맞나요? 그쵸? 그래야지 이제 그럼 플러스 9 마이너스 9니까 플러스 9가 생겨서 플러스 3이 될 거고요. 이 꼭지점의 좌표는요. 여기가 x가 몇일 때? 3일 때 y 값이 3이 나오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 분홍색 값은 최대값을 갖는 거거든. X가 3일 때 3이라는 최대값을 갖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얘는 잘 봐요. 얘가 3에서 최대값을 갖는데 이 최대값이 3일 때 이 a의 세제곱, 즉 여기가 지금 3이 최대값이잖아. 그치? 요 x값이 최대일 때 전체 y값은 어때요? 가장 작은 거지, 그치? 그래서 그 최소값이 몇이 되는 거야? A의 세제곱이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그 값이 몇이라 그랬으니까 27분의 1이라 그랬으니까 a 세제곱이 27분의 1이 될 거고요. A의 값은 3분의 1이라는 사실을 쉽게 알아낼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32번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범위, 요 경계를 일단 잘 봐주고요. 이 범위랑 언제 최소가 되는지, 언제 최대가 되는지 요거를 머릿속으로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되는 정의역이고요. 함수가 어떻게 되는데 y equal 2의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이래요. 그죠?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을 구하라 그랬거든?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많이 해봤어요. 얘 밑을 보니까 뭐예요? 증가하는 형태지? 아, 그러면은 요 분홍색 박스가 최대가 될 때가 이 전체 함수의 최대가 될 거고요. 그쵸? 최대가 된다는 거는 여기서겠지, 그치? 어떤 최대값이 있겠죠. 그쵸? 그리고 최소가 될 때가 최소가 될 거니까 나는 이 분홍색 박스에서 y 값이 나올 건데 그 y 값의 가장 작은 값이랑 가장 큰 값을 찾아주자는 거야. 그러면은 쌤이 이렇게 저식을 변형해서요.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3이 될 거고요. 이렇게 생긴 2차 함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학년 때 2차 함수 공부를 잘 하셨어야 됩니다. 알았죠? 뭐 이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죠. 그쵸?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인데 자, 우리 최대값 최소값이 지금 범위가 주어져 있으니까 얘까지 감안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지금 범위가 마이너스 3부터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3이 있을 거고 1은 좀 더 멀리 이렇게 있을 거니까요. 어디서 이 2차 함수가 최소를 갖는 거는요. X가 마이너스 2에서 최소값 몇을 갖는 거야? 마이너스 3을 갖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게 최소값은 그냥 2의 몇 제곱이 돼요? 마이너스 3제곱이 될 거라고. 알겠니? 최대값은 어디서 되겠어? X가 1일 때, 그치? 여기다가 2차 함수에다가 1을 집어넣어봐. 몇 나와요? 1 집어넣으면 9 빼기 3에서 6 나오지. 아, 그러면은 요 값이, 잘 봐. 헷갈리면 안 돼. 2차 함수의 y 값이 6이 나왔으니까 요거 전체가 몇이 나온 거야? 6이 바로 전체의 최대값 2의 6제곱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둘을 곱해주면은요, 지수 법칙에 의해서 2의 세제곱이 될 거고요. 요 전체 값은 8이 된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알았죠? 자, <clears throat> 오늘 마지막 문제 33번 문제 가지고 놀아볼게요. 자, 정의역이요. 다 똑같거든요. 마이너스 2부터 이제 정의역이 또 주어져 있어요. 근데 요번에는 밑이 지금 몰라요. 내가 a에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b예요. 조금 어렵죠. 그쵸? 근데 요거의 최대값을 내가 몇이라 그랬냐면 8이라고 하고요. 최소값을 4라고 했대요. 근데 ab 값을 구해주라는 거거든. 자, 그러면은 내가 지금 이 문제를 할 때는 문제가 뭐냐면은요. 별표 하나만 치고 갈게요. 이 문제의 문제점은 이 a가 지금 1보다 큰지 0에서 1 사이인지를 모르는 상태야. 그치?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이런 문제는 내가 가정을 해보는 거야. 만약에 a가요 1보다 크다고 처음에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생겼으니까요. 마찬가지로 요 값에 요 네모 박스가요 가장 큰 값이 됐을 때 최대값이 될 거고 가장 작은 값이 됐을 때 최소값이 되겠지. 그러면은 우리 또 이차함수 가지고 놀아야죠. 이렇게 생긴 이차함수인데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리고 정리를 해주면요, x 더하기 1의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1 더하기 b가 될 거예요. 그쵸? 그럼 여기 좌표가 뭐가 되는 거니? x equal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y 좌표는 마이너스 1 더하기 b가 되겠지. 나쁘지 않죠? 그리고요, 범위까지 감안을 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1 사이라 그랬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 2니까 얘는 여기가 이제 최대가 되겠죠. 여기가 x equal 마이너스 2가. 그래서 여기 노란색 점에서 최대가 될 거고 이 흰색 점에서 최소가 될 거야. 그지? 괜찮니? 그러면은 자, 넣어볼게요. 자, 잘 따라오세요. X가 마이너스 2가 되면은요, 여기다가 넣어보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그냥 b가 나오죠. 그쵸? 맞니? y 값은 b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무슨 값이라고? 내가 a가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요 값이 최대값이지. 그래서 최대값은, 즉 large m은 a의 몇 제곱이 되는 거야? b제곱이 될 거고요. 최소값은요, a의 b-1이 되는 거야. 괜찮니? 근데 a의 b제곱이 8이라고요. 그쵸? 여기 문제 처음에 조건에서 주어졌지. 그치? 최대값이 8이고 최소값이 몇이라 그랬으니까? 4라 그랬으니까 a의 b-1제곱은 4가 될 거거든? 괜찮아?
괜찮죠? 그러면은 요걸 한번 볼게요. 얘는 어떻게 된 식이냐면요. A의 b제곱은 그냥 8 놔두고요. 얘가 이제 a의 b제곱 나누기 a잖아. 그치? 4가 되는 거거든? 그럼 이 식에서 a의 b제곱은 몇이 돼? 4a가 되지. 그럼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걸 연립을 해주면요. 4a는 8이 돼서요. A가 몇이 되는 거야? 2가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럼 a가 2면은 b는 몇이에요? 여기다 다시 넣어주면요. B는 3이 되겠네요. 괜찮아요? 뭐 잘못했나? 어이구. 쌤이 큰 실수를 해버렸네요. 미안합니다, 여러분. 답은 내가 왜 그랬냐면 답이 없잖아요. 그쵸? 답이 왜 안 나오나 했더니 이렇게 케이스 분류하는 거 맞는데요. 이 문제는요. A가 0에서 1 사이라고 줘버렸네요. 그죠? 그래서 예, 문제를 잘 읽어야 돼요, 여러분. A가 0에서 1 사이라고 얘는 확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을 거고요. 그럼 그대로 하면 돼요. 뭐 어렵지 않아요. 아까 2차 함수는 그대로 따라오겠지, 그치? 근데 최대값과 최소값만 반대가 되는 거야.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최대값은 몇이 되겠어? A의 b-1제곱이 될 거고요. 최소값이 a의 b제곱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a의 b-1제곱이 8이 될 거고 a의 b제곱이 4가 될 거니까요. 그죠? 그러면은 반대로 되지, 그치, 그치? A가 몇이 나와요? 요걸 해주면은 a가 2분의 1이 나오네요. 그쵸? A가 2분의 1이니까요. 2분의 1의 b제곱이 4가 돼야 되니까 b는 즉 몇이 돼야 돼요? 마이너스 2가 돼야겠네요. 아, 그러면은 우리 a분의 b의 값이 마이너스 4라는 게 쉽게 나오네요. 그쵸? 괜찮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밑이 1보다 큰지 아니면 1보다 작고 0보다 큰지 요것만 잘 따져주면요. 요 2차 함수, 그죠? 언제 최대가 되는지 언제 최소가 되는지, 그죠? 요것만 잘 따져주면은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또 우리 지수함수도 거의 다 끝나가거든요. 자, 그럼 빨리빨리 마무리하고 우리 로그함수, 삼각함수 계속 해봅시다.